트렁크 살인 사건의 범행 동기가 밝혀졌습니다. 이유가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
김일곤은 피해 여성을 이용해 자신과 폭행 사건에 연루됐던 김모 씨에게 복수를 할 계획이었다고 말했습니다. 아무 관계도 없는 여성이 애꿎은 희생을 당한 것입니다. 이다솜 기자입니다.
김일곤은 취재진 앞에서도 김모 씨에 대한 분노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.
김, 김, 그놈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김 죽이기 위해 가지고 내가 여청이 희생된 겁니다.
김 씨는 지난 오월 김일곤과 폭행 사건에 휘말렸던 인물입니다. 김일곤은 이 사건으로 벌금 처분을 받게 되자 김 씨가 운영하는 노래방 등을 찾아가 벌금을 대신 내라며 횡포를 부렸고 흉기로 위협까지 했습니다. 이후 김일곤은 김 씨를 살해하려고 마음먹었지만 김 씨가 잘 만나주지 않자 여성을 이용해 김 씨를 유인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복수할 목적으로 여성을 이용해 유인하기 위해 여성과 차량 및 휴대폰이 필요하여 납치 강도를 계획하였다고 합니다.
김일곤은 노래방에 취직하고 싶다는 여성이 연락하면 김 씨가 나오리라고 생각하고 지난 구일 충남 아산의 대형마트에서 서른다섯 살 주모 씨를 납치했습니다. 김일곤은 원래 주 씨를 살해할 계획은 없었지만 주 씨가 차 안에서 창문을 두드리고 소리를 질러 목을 졸랐다고 진술했습니다. 시신을 훼손한 이유에 대해서는 김 씨에 대한 복수를 달성하지 못해 스스로에게 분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. 동물병원에서 안락사용 약을 구입하려고 한 것은 김 씨를 살해한 뒤 자살하기 위해서였다고 밝혔습니다. 경찰은 김일곤이 흉기를 들고 김 씨를 찾아갔던 점 등을 고려해 김일곤에게 살인 예비 혐의를 추가할 예정입니다. 티비조선 이다솜입니다.